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너무 오랜만인가? <laughs> 무려 한 달 전에 이 남도답사 영 번지 영암이라는 책이 출간이 되었고, 이 그 책의 저자인 송일준 사장님의 북 콘서트가 영암에서 있어서 저희가 현장에 직접 다녀왔는데요. 어, 송일준 사장님은 광주 엠비씨의 전 사장님이시고 PD수첩의 피디셨던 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요. 저와는 광주 엠비씨에서 인연이 있었고 또 이 나주라는 지역에서 고향 선배, 후배 느낌으로 함께 또 인연이 있어가지고 어, 북콘서트의 사회를 제가 보게 됐습니다. 북콘서트 사회를 보려고 이런저런 책 이야기를 직접 듣는데 너무 재밌고 또 영암에 대해서 그간 몰랐던 숨은 이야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북콘서트뿐만이 아니라 전라도 클래스에서 이 내용을 반드시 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럼 송일준 사장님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음, 음.
이 책을 쓰시면서 소개하고 싶은 뭐 베스트 쓰리, 뭐 베스트 뭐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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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스트 쓰리면 이제 여기 영암 취재를 하면서 이제 그 느낀 점들이 가장 많은데, 이제 가장 큰 거는 역시 뭐니 해도 뭐 영암은 월출산이다.
네.
그리고 그 월출산이라고 하는 산 자체, 그 월출산이 갖고 있는 그런 기암괴석과 같은 자원들, 그 다음에 큰 바의 얼굴이라고 하는 나도 깜짝 놀란 어마어마한 관광 자원, 그 다음에 월출산 밑에 또는 월출산 주변에서 늘 월출산을 접하고 살아왔던 사람들의 이야기, 그 밑에서 태어나서 우리 한국의 역사에 기여한 사람들의 이야기, 이런 것들이 가장 인상적인 거지.
월출산이다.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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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보니까 영암이 내륙 고을이지만 이게 완전히 옛날에는 바다에 면한 고장이었어. 이게 전부 매립이 돼가지고 갯벌이 다 사라져 버려서 지금 사람들한테는 바닷가 마을이라는 인식이 없는데, 과거에는 바닷물이 바로 마을 앞까지 들어오는 것들이 영암이 그렇잖아.
어. 아, 그랬구나. 헉, 정말요? 어.
구림마을도 그렇고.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사실을 여기 와서 새삼 발견한 거야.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내가 아주 어렸을 적에 여기서 추운 겨울날 저쪽 해창에 가서 나룻배를 타고 도포 해창에서 나룻배를 타고 건너서 외할머니 집에 제사 지내러 가고 했던 그 기억.
음. 아, 헉, 그러네요.
그러면 그때만 해도 전부 갯벌이었고 포구에 막 배들이 들어와 있었고 그랬었거든.
아.
바닷물이 밀물 때 들어왔다 빠졌다 하면서 민물과 바닷물이 섞이잖아.
음.
이 부분이 가장 영양이 풍부하기 때문에 거기에 수없이 많은 이 생물들이 살고, 조선 최고, 우리 역사상 가장 대한민국 최고의 어란이 영암에서 났던 것이고, 이런 것들을 내가 새삼 발견하고 알게 된 것이죠.
아. 음. 음.
김이 왜 김이라고 불렀냐? 영암 사람 김여익이 최초로 김을 제 양식했기 때문에 김이라고 불린 거야.
네. 그래요?
음.
대박이다.
그 사람은 김여익이라는 사람은 무인이야.
<gasps> 신기하다.
이 전란에 나가서 공을 세우고 하던 사람인데 병자호란 때 이제 치욕을 당했잖아. 그 인조가.
네.
그러니까는 오랑캐 놈들이 지배하는 땅에서 살기 싫다 그래서 영암 땅을 떠나서 저기 그 광양 앞에 태인동가 하는 섬에 은거를 해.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 호를 해은이라고 지어.
네.
해은이 뭐냐? 바다에 은거한다는 뜻이야.
네.
근데 어느 날 바닷가에서 떠올려온 그 김을 보니, 해초를 보니까 이게 얇은 게 꼭 무슨 옷, 옷감처럼 보여. 그래서 그거를 해의라고 불렀어. 바다의 옷. 그런데 이제 그거를 지주를 세우고 거기에 들러붙은 거를 띄어서 얇게 펴서 이거를 먹기 좋게 잘라서 먹기 좋게 만든 최초의 사람이 그 김여익이야.
아. 음. 네. 네. 아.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맛이 좋으니까 이게 이제 진상품으로 해서 임금한테 올린 거야.
네.
그 임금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잖아.
음. 아.
이것이 뭐냐 그러니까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상궁이 누가 바친 거냐?
네. 네.
아, 이게 저기 전라도 김여익이라는 자가 뭐 바, 바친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김여익이가 바쳤으니 김이라고 불러라. 이래서 이제 김이 됐다는 설이 있어.
<laughs> 이거 너무 웃기다. <laughs> 네.
설이 있어, 그게.
아.
그래서 그런데 그 사람이 영암 사람이야.
아, 설. 아.
그래서 광양에 가면 김시식지 기념관이 있어.
어. 어, 어.
뭐냐 그러면 김을 맨 처음에 양식한 곳이다라고 해서 이 나는 관광지나 관광자원의 개발은 현지 주민의 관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 지역에 처음 온 사람들이 딱 보고 느끼는 그 이미지와 거기에 비치는 그 지역의 그 모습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리고 거기에 그 답이 있는 거거든.
네. 네.
음. 아이고, 초이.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월출산의 큰 바위 얼굴을 그 고생을 하고 올라가 가지고 해가 구정봉 정상에 딱 뜨는 순간에 이제 음영이 지니까 큰 바위 얼굴이 또렷하게 드러나는데 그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보는 전망대 데크에 가서 큰 바위 얼굴을 딱 바라보는 순간 압도적인 신비로움과 경이로움.
네.
여러분들 여기 책에 첫 번째 영암이라는 지명의 유래에 대해서 제가 써놨거든요.
음.
영암이라는 지명은 바로 월출산에서 유래한 거예요. 신비로운 바위잖아요. 신령스러운 바위는 월출산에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월출산의 바위를 그대로 고을 이름으로 삼은 겁니다.
음. 역시 어떤 감동도 자연이 주는 감동을 따라잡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제 로컬 콘텐츠의 이 가능성을 다시 보게 됐는데 이 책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계획이 또 있으신지?
음, 음, 음. 앞으로 이제 희망 같아서는 어, 우선은 이제 영암의 후속 작업으로서 영암을 더 알리고 뭐 하는데 기여를 하고 싶지만 내가 늘 이제 서울에 살면서 예, 전라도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기분 나빴던 경험, 억울했던 경험, 또 못 살았던 전라도에 대한 짠한 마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쪽에 대한 애정이 많으니까 가급적이면 또 지역을, 특정 지역을 이런 식으로 소개하는 책을 쓰고 싶은데 문제는 이제 장담은 못해.
네, 네, 네. 음, 음, 어. 어. 네. 음, 음.
왜 그러냐면 이게 시력이 안 나. 그러니까 컴퓨터를 삼십 분만 들여다보면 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물어볼 수 있지.
아. 아.
아니 사장님 오십 대 아니세요?
네.
뭐 이러면서.
<laughs> 그럼요. 센스 있게.
네, 그러면 내가 사실은 내가 내일 모레 칠십이다.
<laughs> 네.
이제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네.
그런 거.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송일준 사장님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들었는데요. 저희가 이 책을 읽고 이 책 속에 있는 어, 영암의 곳곳을 좀 다니면서 하루짜리 여행 코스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희와 함께 여행을 떠날 분들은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